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칠백팔십일 일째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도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세상 일이란 게 축하를 받으면 작은 일도 기쁨이, 기쁜 일이 된다. 인생은 성장이다. 좋은 방향으로 변화하는 것이다. 책을 읽으면서 오늘 하루도 작은 것에 칭찬하며 좋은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행동하는 하루를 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 독서를 하고 명상 시간을 가지며 한국, 어, 일을 연습, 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천해 보겠습니다. 오늘 늦잠을 자서 말하는 게 조금 횡성수서, 횡설수설한 느낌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켜고 말하는 이 시간에 감사함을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의 삶의 원칙 아침 긍정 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나의 삶의 원칙 일. 주도적이고 성장 가능한 나다운 행동. 이. 긍정적이고 감사 가득한 이타적인 마음. 삼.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 아침 긍정 확언 일. 나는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이천 일 성공했고 아침 긍정 확언을 천 일 성공했다. 이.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나는 운동을 천 일 동안 했고 명상을 천 일 동안 했고 식단 조절을 천 일 동안 했다. 삼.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배움을 통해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선택할 수 있으며 이 둘을 구별할 지혜를 가지고 있다. 사. 나는 열정이 가득한 내 삶의 주체자이다. 나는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일을 사랑한다. 오. 나는 부자다. 난 돈과 나눔을 사랑한다. 난 돈 공부를 천일 동안 했고 천 번 나누었다. 육. 나는 모든 면에서 건강하게 성장했다. 내 삶, 내 일, 나의 모든 면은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을 통해 건강하게 성장했고 내 주변 사람들도 모두 성장했다. 나는 천 가지를 배웠다. 나는 천 번 내 감정을 들여다보았다. 나는 불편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천 번 했다. 칠. 나는 감사함이 가득한 사람이다. 나는 감사일기를 천일 동안 썼고 감사합니다를 천 번 말했으며 어떠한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기로 결심했다. 팔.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나는 공부를 통해 세상에 대한 지식과 암이 확장되었고 나의 언어, 나의 영역 또한 확장이 되었다. 나는 공부를 통해 더 잘 도와주고 더 잘 나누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었다. 구. 나는 꾸준하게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나는 다이어리를 천일 동안 썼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명상하는 시간을 갖고 독서를 하고 일을 연습하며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행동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것에 칭찬하는 마음의 여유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